아, 우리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배를 회복해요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는 중에 있지만 우리 오전에 우리 함께 아이들과 말씀을 나누면서 또 오후에 예배가 무엇인지 함께 나눴습니다. 예배란, 예배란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시는 장면을 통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는데 우리 예배, 하나님만 예배 드리는, 하나님께만 예배하는 예배, 하나님도 예배하고 다른 것도 예배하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는 것이 예배라고 우리 함께 이야기를 나눴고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향해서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약간 어른들에 맞춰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고요. 약간은 우리 어린 아이들에게 맞춰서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에서 매매 상인들이 있었는데 그 매매 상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화를 내시고 그 상을 엎으십니다. 왜 그러냐면 거기서 그 사람들이 동물들을 사고 파는 행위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은 원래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그 당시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려면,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려면 짐승을 드려야 했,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 짐승은 흠이 없는 것으로 드려야 해요. 깨끗한 것으로, 흠이 없는 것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사람들마다 거리가 달랐습니다. 예루살렘이라는 성전으로 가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사람들마다 사는 곳이 다르고, 그래서 예배 드리러 갈 때 그 거리가 너무 길어서 내가 이 짐승을 가지고 흠이 없게 잘 유지해서 그 성전까지 가기가 좀 어려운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서 그 사람들을 배려해서 그 성전 안에서 돈을 주고 그 동물들을 파는 일들을 했어요. 되게 정상적이었고 어쩌면 누구나 다 하고 있었던, 누구나 아무 의심 없이 아무 어려움 없이 하고 있었던 일이 바로 성전 안에서 동물들을 사고 파는 일이었습니다. 짐승들을 사고 파는 일이었습니다. 제가 피피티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이게 잘 안 돼서. 네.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여들 때에 요 안에서 이제 성전을, 성전 안에서 이제 짐승들을 매매하는데요. 넘겨주세요. 아, 참 많은 것들을 매매하죠. 자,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한테 물어봅니다. 저기 뭐가 있어요? 네, <laughs> 대답을 해요. <laughs> 다 누가 봐도 양인데요. 네, 아이들은 대답해 줍니다. 자, 양도 있고요. 또 양만 있나요? 네, 비둘기도 있습니다. 양도 있고요, 비둘기도 있고요, 때 염소 같은 것도 있어요. 여러 동물들이 있는데 이거 전부 다 하나님께서 내가 제사로 받겠다라고 정하신 짐승들을 팔고 있었습니다. 어, 어쩌면 예배를 드리기에 되게 중요한 짐승이죠.
어, 짐승이 없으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어요. 제사를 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되게 누구나 다 알 수 있고 누구나 다 이용했던 좋은 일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이곳에 가셔서 이 상을 엎으시고 화를 내시는 게 오늘 말씀의 주된 이야기입니다. 보시면 예수님께서 상을 엎으시면서 사람들에게 화를 내고 계시죠. 사람들이 되게 놀랐을 거예요. 왜냐하면 언제나 어느 시간에나 이 자리에서 이 물건을 팔고 있었고 모든 사람들이 다 이해하고 넘어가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상을 엎으시고 화를 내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네, 우리 같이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자, 시작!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 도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 도다. 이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아, 너희가 이 성전을, 너희가 이 성전을 바로 강도의 소굴로 만드는 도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 우리 다시 한번 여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네, 예수님께서 이 성전 안은 바로 기도하는 집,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들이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 일이 나쁜 일이었어요? 짐승을 파는 일이 나쁜 일이었나요? 어, 나쁘지 않은 일이었어요. 어, 편리를 위해서 누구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누구든지 멀리 살아도 오기만 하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일이 바로 이 매매였습니다. 근데 이 좋은 일을, 이 귀한 일을 예수님께서 꾸짖으며 화를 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되게 세게 말을 하십니다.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구나. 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좋은 일을 가지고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을까? 이게 오늘 어, 말씀의 가장 중요한 중심입니다. 너무나도 좋은 일, 누구나 예배를 드릴 수 있고 그 당시에 당연하게 통용됐던 누구나 다 이해하고 넘어갈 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호통치시며 화를 내시는 장면입니다. 우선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강도의 소굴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강도의 소굴을 조금 이해하면 이 말씀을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강도의 소굴이란 이 표현은 예레미야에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야기했던 말씀을 예수님이 그대로 가지고 와서 인용하신 겁니다. 인용했다는 건 그때 당시에 있었던 그 의미를 가지고 왔다는 거겠죠? 그럼 예레미야가 왜 그렇게 이야기했냐면 예레미야 당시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 드렸습니다. 열심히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예배만 드렸습니다.
예레미야 시대 사람들은 우리가 성전이 있고 여기서 예배를 드릴 수 있으니까 우린 괜찮다라며 이야기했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나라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고. 예배를 드렸어요. 예배 안 드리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예배 드리잖아요. 예배 드리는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지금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그때 당시에 예레미야가 있었던 시대의 이스라엘은요, 곧 망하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그 땅이 왜 망했냐면 예배는 드렸어요. 예배는 드렸는데 예배만 드리고 삶은 똑같이 살아갔어요. 그러면서 안심하고 있었습니다. 괜찮다. 우리는 예배 드리고 있으니까 괜찮아. 우리는 예배 드리고 있으니까 괜찮아. 우린 망하지 않을 거야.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을 거야. 라고 했던 시대가 예레미야 시대였습니다. 예배 드리니까 괜찮다. 제사 드리니까 괜찮다. 하나님께 나아가니까 괜찮다라고 말은 하고, 그러나 삶은 여전히 하나님과 다른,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삶, 삶을 살아가고 있었어요. 삶과 예배가 달랐던 사람들입니다. 삶이 달랐지만, 삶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지만 괜찮아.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까, 가장 좋은 곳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니까 우리는 괜찮아 라고 얘기했던 시대가 어떤, 어떤 시대? 예레미야가 있었던 시대. 그 예레미야 시대에 예레미야가 했던 말씀을 예수님이 가지고 와서 말씀하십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 너희들은 예배라는 형식만 드리고 있다 라는 걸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그 지적이 옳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매매를 했던 사람들이요, 어, 좋은 짐승을 팔지 않았어요. 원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면 어떤 짐승을 바쳐야 돼요? 흠이 없고 깨끗하고 규정이 있었어요. 그 규정대로 하나님께 드려야 했는데 그것과 다르게 그것과 다르게 흠이 있는 거, 조금 그런 거, 그래도 팔았어요. 왜요? 내 이익을 얻기 위해서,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어디서요? 성전에서 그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배 드리는 사람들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음, 알았어요. 대부분 알, 흠이 있고 알았고, 그러나 그게 통용이 됐던 시대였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한 가지 교훈을 줍니다. 예배를 회복하라. 예배를 회복하라. 어떻게 회복하라? 어떻게 회복할까? 이런 질문이 좀 생길 텐데, 예수님처럼 상을 엎어야 되는가? 화를 내야 되는가? 아니요. 오늘 예배를 회복하라는 건요, 예배를 드릴 때 그 예배의 내용을 우리가 넣어야 합니다. 예배를 드릴 때 그냥 드렸으니까, 드려지고 있으니까, 드려왔으니까, 원래 하던 거니까 라고 생각을 하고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그 예배의 순서 순서 하나마다 우리의 내용을 넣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배에 내용을 넣지 않았어요. 형식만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짐승이든 상관없어요. 그냥 짐승을 드리면 되니까. 근데 분명히 하나님은 이런 짐승, 깨끗한 짐승, 흠이 없는 짐승을 드리라 했는데 사람들은 그냥 짐승만 드렸어요. 그리고 예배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게 그 당시의 문화에 통용이 됐습니다. 아무도 뭐라 하지 않았는데 누구만 뭐라고 하십니까? 예수님께서만 지적을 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 이게 우리에게도 향하는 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여기서 찬양을 하면서 율동을 했습니다. 너무 예쁘고 너무 아름답고 너무 참 사랑스럽지 않았나요? 않았나 봐요. <laughs> 사랑스럽지 않았나요? 너무 예쁘지 않았나요? 같이 율동도 하셨잖아요. 그죠? 그리고 매주 우리는 예배를 드립니다. 아, 특별히 주일 예배는 더 형식이 갖춰져 있습니다. 사도신경을 하고요. 그리고 기도를 하고요. 찬양대가 찬양을 하기도 하고요. 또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리고 헌금을 봉헌하고 그 후에 우리가 축도 혹은 어떤 예배는 주기도문으로 예배가 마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떠십니까? 그냥 그 시간을 흘려보내지는 않으세요? 우리 친구들 예배 시간 주일날 와서 예배 드리는 거 너무 좋아요. 근데 그 예배 시간을 그저 그 흐름에 몸을 맡기고만 있지는 않나요? 거기에 내가 들어가 있나요? 내가 들어가 있나요? 내 내용이 들어가 있나요? 그냥 형식만, 율동하니까 율동 따라하고 말씀이 들리니까 그냥 듣는 거고 기도는 눈 감으라니까 그냥 눈 감고 있지는 않나요? 혹시 헌금은 그냥 엄마 아빠가 쥐어주니까 그냥 갖고 가서 내지는 않으십니까? 사실 이거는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에게만 해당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혹시 내가 예배 드리는 그 모든 순간순간의 예배가 어떻게 드려지십니까? 그 예배의 한순간 한순간에 내가 있으십니까? 나와 하나님이 있으십니까? 만약에 없으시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지적하고 계신 겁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강도의 소굴로 만드는 도다. 형식만 있고 예배는 드렸으니까, 그 예배에 참여는 했으니까, 그 시간에 있기는 했으니까, 따라하긴 했으니까 괜찮다라고 했던 혹시 그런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그 지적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배를 회복해요 라는 제목인데, 예배를 회복해요. 오늘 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말씀에 그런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어, 예배 시간에 방해되는 것을 치웁시다. 어, 예배 시간에 방해되는 것을 치웁시다. 막 다른 거 생각나는 거 그걸 치웁시다. 혹시 예배 시간에 딴짓을 하게 되거나 이런 건 하지 맙시다. 이런 건데 저희는 수준을 좀 더 높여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도 그 정도 아니잖아요. 그죠? 예배 시간에 딴 생각 안 하잖아요. 하더라도 잡잖아요. 그리고 딴짓 진짜 안 합니다. 너무 놀랬어요. 무슨 생각을 할까? 딴짓도 안 하고, 저 나이에 딴짓도 안 하고, 친구들끼리 대화도 안 하고 예배 시간에. 근데 네, 여기까지. <laughs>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배를 드린단 말이에요. 예배의 회복은 그런 정도까지가 아니라 좀 더 우리가 갔으면 좋겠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그 예배에 나를 담고 있는가, 예배의 대상이신 하나님 앞에 내가 서 있는가, 그 예배가 그냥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두고 있지는 않은가, 그걸 회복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유초등부부터 우리 장년 여러분들 모두 모여서 오늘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실 때 이 예배는 어떤 예배십니까? 그것을 고민하시고 또 모든 예배에 참여하실 때에 그 예배에 나를 넣으시고 그 예배의 내용을 넣으시기 바랍니다. 형식만을 두시는 게 아니라 예배의 형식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 예배의 형식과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따라가지 마시고 예배 하나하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드리시고 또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사도신경을 할 때 그 신앙을 고백하실 때에 믿음으로 마음으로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라는 사실을 믿고 기억하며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기도로 결단하시고 또 결단한 그 말씀을 예배 드렸으니까 나는 다 했다가 아니라 그 삶 속에서 실천하며 그 삶 속에서 그 말씀이 살아있는 것을 경험하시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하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매주 드리는 이 예배들이 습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버릇이 아니라 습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습관을 따라 하나님께로 올라가셨습니다. 습관은 좋은 겁니다. 내가 의지를 가지고 습관을 따라 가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드릴 때 하나하나의 내용을 담고 예배를 드릴 때에 그 예배 하나하나에 예수님께서 핏값으로 사신 그 교회와 예배를 기억하며 하나하나를 습관적으로 의식하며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버릇이 아닙니다. 버릇이 아닙니다. 그냥 내가 툭 치면 나오는 버릇이 아니라 습관적으로 의식하며 의식하며 그 예배 가운데 참여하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회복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잠시 함께 찬양하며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까 찬양 같이 했는데요. 율동은 하지 않을 거예요. 우리 목소리로 또 마음으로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우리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